안녕하세요. 오늘은 벌이 잘 늘어나지 않는 통이 한 통이 있어서 그 통을 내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이 <clears throat> 잘 늘지 않아서 <clears throat> 내검을 해보니 이렇게 소비를 내검하기 편리하게 각각 벌려놓고 <clears throat> 내검을 해봅니다. 양식이 충분한지, 질병이 없는지, 저는 보온벌통이라서 아직도 내부에 보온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벌들이 적절한 양이 되어서 여기에 이렇게 보시면은 석고 비슷한 부저병이 발생했습니다. 부저병을 이렇게 하여 며칠 전에 부저병을 발견하여 항생제를 이렇게 스프레이에 넣어서 분무를 하였더니 지금 석고처럼 이렇게 말라 있습니다. 이렇게 많이 오염된 소비는 모아서 벌이 어느 정도 태어나고 나면은 태워버려야 됩니다. 일단 오늘 <clears throat> 지금 확인을 다 해보고 <clears throat> 나중에 소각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아직 오염이 안 됐고, 며칠 전에 약 처리를 하였더니 아직 <clears throat> 오염이 안 된 소비가 있습니다. 약간 한두 점 정도 있는데, 이런 소비는 놔놓고 식량을 계속 주게 되면은 자기들이 청소를 다 해냅니다. 일단 벌통은 <clears throat> 나중에 소각 처리 <clears throat> 할 놈들만 꺼내서 소각 처리하고, 우선은 <clears throat> 이렇게 <clears throat> 설명부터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이렇게 오염돼 가지고 병이 들어서 많은 벌들, 애벌레들이 녹아 있는 것을 3일 전에 항생제를 스프레이 하였더니 이렇게 말라 있습니다. 이렇게 말란 것을 사양을 계속 하면은 벌들이 다 청소를 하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오염이 심각한 것들은 전부 소각 처리해야 됩니다. 이렇게 흔들면 <clears throat> 이렇게 흐르기도 하고 또 보면은 이렇게 구멍들이 뚫려 있는 놈들이 있습니다. 구멍이 이렇게 뚫려 있고 봉판의 봉개 부분이 이렇게 푹푹 다 꺼져 있습니다. 이런 꺼져 있는 놈들을 이렇게 뚜껑을 열어보면은 벌들이 애벌레가 다 죽어서 녹아 있습니다. 이미 다 애벌레들이 죽었고 이렇게 녹아서 죽이 돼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은 다 모아서 전부 소각을 해야 되겠지요. 그러면 우선 벌이 늘어나지 않는 이유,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려 합니다. 첫째, 왕이 망실되거나 내금시에 소비와 소비 사이에서 치여가지고 불구가 되거나, 또 병든 왕, 또 나이가 많은 왕, 교미가 부실하거나 능력이 떨어지는 왕. 교미가 부실하는 거는 숫벌의 여러 마리 숫벌과 교미를 해야 되는데, 한두 마리 하고 교미를 하게 되면은 처음에는 산란이 어느 정도 나가다가 나중에는 그 정자 수가 모자라는가 숫벌만 계속해서 낳습니다. 그런 능력이 떨어지는 벌들, 이런 벌들은 왕은 다 도태를 시키고 건강한 왕으로 바꿔서 길러야 되겠지요.
연기가 많이 나네요. 식량이 너무 많으면 또 잠깐 실례를 하겠습니다. 식량이 너무 많거나 부패가 되거나 여름에 감록꿀은 꿀은 많이 들어오는 해가 있지만은 그 꿀은 당도가 떨어져서 나중에 응고가 되는데, 응고가 되면 비닐처럼 굳어버립니다. 이런 꿀, 이런 식량들은 꿀이 들어있다고 믿고 있다가는 나중에 이 꿀을 묵은 이 꿀을 제대로 먹지를 못합니다. 비닐처럼 굳어서. 이렇게 되면 또 벌이 안 늘어나고, 식량은 많이 있는 것 같은데 벌이 늘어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화분은 자연 화분이 최고겠지요. 화분이 부족하거나 곰팡이 화분떡, 곰팡이 핀 화분떡, 그런 걸 먹으면은 벌이 잘 늘어나지 않습니다. 애벌레 먹이가 부족하면 안 되겠지요. 또 산란 공간, 산란한 공간 소비가 너무 많거나 또 소비가 부족하거나 소처 등 소방이 다 지어지지 않고 좀 부실하거나 오염됐거나, 찻길 가가 되나니까 차들이 지나가는 소리가 좀 많이 들립니다. 오래된 소비, 소비가 한 3년 이상 <clears throat> 오래된 소비들은 이렇게 <clears throat> 없애버려야 합니다. 아깝다고 계속해서 사용하지 말고 태워버리든지 없애버리고 다시 새 소비를 가지고 벌을 키워야 벌이 잘 늘어납니다. 또 산란 온도, 육아 온도는 육아가 잘 되는 온도가 중심 온도가 35도라 그럽니다. 벌 숫자가 부족하거나 보온이 잘 안 되거나 벌이 밀집하지 않거나 흩어져 있거나 이러면은 유충을 보호를 잘 못하기 때문에 벌이 안 늘어납니다. 벌이 양이 작으면은 소비를 축소시켜서 벌이 충분하게 소비에 많이 달라붙도록 하여 유충을 보호가 잘 되게끔 하여 보호가 잘 되고 말라 죽거나 빼내는 일이 없도록 하여야 되겠지요. 네, 말벌 피해, 네, 말벌, 장수말벌, 흑등, 황말벌, 봄에 포획기를 설치하여서 봄에 일찍 포획기를 설치하면은 여왕들이 날아다니다가 여왕들이 다 잡힙니다. 그러면 이 여왕들이 살아남아 가지고 자기들이 집을 짓고 새끼를 몇 마리 낳고 이렇게 하여 처음에는 자그마하게 시작을 하여 집을 지어 가지고 생활하다가 이제 일벌들이 태어나면은 <clears throat> 여왕벌을 도움을 주면서 세력이 점차 불어나겠지요. 이런 말벌들을 잠자리채나 또 여름에는 일몰시에 잡아가지고 약을 묻혀서 날려보내거나 뭐 이런 식으로 또 처리를 하는 게 좋겠습니다. 이런 해충들 때문에 벌들이 또 잘 늘어나지 않고 또 농약피해, 항공살포나 논이나 과수원 농약을 많이 치면은 물먹으로 아침에 갔던 벌들이 물을 먹고 와서 벌통 안에 들어가게 되면은 벌들이 다른 벌들도 피해를 많이 받게 됩니다. 또 두꺼비 이놈들은 저녁에 해질 무렵에 살 나타나 가지고 소문 앞에서 벌을 엄청 잡아먹습니다. 이놈들은 버리려 하면은 멀리 갖다 버려야 합니다. 이놈들은 집을 귀소 본능이 강해서 집을 잘 찾아옵니다. 아마 한 100m 이내로 이렇게 갖다 버리면 다시 또 찾아오기 때문에 항상 멀리 잘 갖다 버려야 합니다. 개미. 개미는 여름에 따뜻하고 습한 그런 벌통, 이런 벌통을 택해 가지고 산란을 하기 위해서 많이 모이지요. 이런 거는 벌통 뒤쪽에 설탕을 이렇게 좀 뿌리고 약 처리를 하여서 <clears throat> 담요 같은 걸 덮어서 쭉 놔둡니다. 그러면 그놈들이 그걸 먹고 다 죽습니다. 이렇게 개미를 잡아 죽이는 수밖에 없습니다. 진드기는 완전 박멸이 어렵습니다. 개체수를 최대한 줄이고 <clears throat> 벌량이 <clears throat> 작고, 이런 통들은 벌량이 작고 공간이 작을 때, 이럴 때 소방이 개방되어 있을 때 약 처리를 하면 개체수가 확연하게 줄어듭니다. 이렇게 처리를 하는 게 좋겠고, 일반 진드기는 크기가 한 1mm 정도 됩니다. 가시형에 이놈들은 개포를 들치면은 엄청 빠른 속도로 잘 숨습니다. 소방 속에서 성장을 하며 <clears throat> 유충의 액을 빨아먹고 이렇게 자라지요. 크기가 한 0.2mm 정도 되기 때문에 색깔이 갈색이 있고 또 흰 놈이 있습니다. 그래서 눈에 잘 안 띄게 됩니다. 이런 놈들을 약 처리를 해서 처리를 해야 되겠지요. 또 석고 곰팡이 균에 의해서 애벌레가 말라 죽습니다. 이 말라 죽은 애벌레들이 흰색이나 푸른색, 이제 흑색 뭐 이랬는데, 그건 곰팡이 균에 의해서 이미 소비해서 말라 있는 상태가 됩니다. 소비를 하긴 하다 보면은 안에 보리살 같은 게 들어있는 게 보입니다. 석고와 부저가 혼동한 경우가 있는데, 석고는 이미 말라가 있고, 부저는 똑같은 그 곰팡이 균에 의해서 애벌레가 죽어가지고 죽이 되어 있습니다. 죽이 되어서 놔두게 되면은 썩습니다. 썩어서 많이 밀집되어 있는 곳에는 아주 심한 역한 썩은 내가 나고 그렇습니다. 이 부저는 뭐 여러 가지 유럽 부저나 미국 부저, 뭐 아프리카 부저, 이래 뭐 몇 가지 부저가 있는데, 주로 발생하는 것이 미국 부저가 많지요.
이제 <clears throat> 부저병하고 석고하고 혼돈하시면 안 됩니다. 약 처리를 하고 난 뒤에 항생제 처리를 하고 나면은 이놈들이 청소를 해내는데 이렇게 또 석고와 비슷하게 말란 것을 이렇게 청소해냅니다. 또 묽은 식량을 주고 남은 것은 이 보관을 잘 해야 되는데, 여름에 식량을 묽게 타서 주게 되면은 남은 것들은 잘 상합니다. 그렇게 상한 식량을 아깝다고 다시 주게 되면은 이런 질병의 원인이 되겠습니다. 또 노제마, 설사병, 배탈병, 배가 부풀러 가지고 무거워서 날지 못하고 밖에 나와서 온데 기어다닙니다. 그러다가 한없이 기어다니다가 죽게 됩니다. 기어다닐 때 노제마 병은 벌떡벌떡 뛰면서 기어다닙니다. 또 유사한 감기병 같은 게 있습니다. 비 온 뒤에 봄에 보면은 날씨가 춥거나 비가 오거나 하고 나면은 많이 기어다닙니다. 이런 놈들은 벌이 건강하게 못 자라고 안에 내부에 보온이 충실히 안 되고 좀 부실하게 태어난 놈들이 이렇게 많이 <clears throat> 되겠습니다. 보온을 잘 철저히 해줘야 되겠습니다. 가시형해는 처리가 보통 개미산 2에다가 물 1, 2대1로 희석해서 60% 정도 만들어서 온도가 25도 이상일 때 낮에 한나절만 사용을 해야 됩니다. 너무 오랜 시간 사용하게 되면은 왕이 나중에 그 약 피해를 받아서 산란을 잘 하다가 왕이 가끔 없어지는 경우가 허다하게 생깁니다. 그래서 꼭 왕이 신앙일 때는 될 수 있으면 <clears throat> 개미산 처리를 하지 말고 왕이 어느 정도 산란을 하고 난 후에 왕이 정상적으로 활동을 할 때 그럴 때를 택하여 개미산 <clears throat> 처리를 하면 좋겠습니다. 석고는 발생이 되면은 우선 제일 먼저 소비부터 축소를 하고 또 사양을 듬뿍 하게 되면은 청소를 잘 합니다. 청소를 해서 다 물어내고 나면은 락스나 알콜, 뭐 클로로칼키, <clears throat> 클로르칼키는 이제 소독물, 이제 수돗물 소독약이지요. 지하수 같은데 넣는 약을 가공약품점에 가면 파는 게 있습니다. 그런 것을 절반 정도 잘라서 종이컵에 담아서 벌통 한쪽 구석에 두게 되면은 치료가 되는지 <clears throat> 더 이상 발병이 않게 됩니다. 이런 약들은 다 이제 세균을 죽이는 약들이지요. 또 양봉원에 가면은 석고 청소하는 약을 파는 게 있습니다. 그것도 일종의 염소 종류인데 그걸 넣어 두게 되면은 청소도 잘 하고 이렇게 됩니다. 일단 약 처리를 하기 전에 소비를 먼저 축소하여 세력을 강하게 만들고 사양을 듬뿍 하고 이러면 청소를 먼저 시키는 게 우선입니다. 또 부저는 옥시마이신, 마이신을 물 1리터에 2.5g 정도 타서 양이 한 손가락 한 마디 정도 됩니다. 이렇게 희석하여서 <clears throat> 소비에다 분무를 하면은 며칠 뒤에 아까 본 것처럼 균이 어느 정도 죽고 애벌레가 다 말라 있습니다. 이렇게 약 처리를 하고 청소를 하게끔 사양을 하면은 <clears throat> 청소를 잘 해냅니다. 바짝 말라 있어야 청소를 하기가 쉽고, 죽어서 죽이 돼가 있을 때는 청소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염이 심하게 된 것은 반드시 소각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노제마는 가을 월동 사양 시 지금 이제 사양을 할 때 휴미딜 25g짜리 한 통이 한 말용이지요. 한 말용을 타서 사양을 하게 되면 이게 이제 한 말용 이게 1리터씩 주게 되면은 25군, 그게 벌통수가 25개 처리 용량이라 그럽니다. 사양수에 섞어서 2, 3회 급이를 하게 되면은 전 봉군이 예방이 되겠습니다.
또 범벌을 키울 때 <clears throat> 소진을 다 하게끔 하고, 정리 채밀시 미리 사양을 해서 꿀장을 만드는 것을 미리 빼놓은 거는 나중에 다시 넣어서 온도를 올려 가지고 <clears throat> 정리 채밀을 하시고, 약 처리를 하거나 이런 약재 처리가 된 거는 될 수 있으면 벌들이 다 소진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러면 자, 다음에 또 만납시다. 감사합니다.